자, 오늘도 저녁에 아들과 함께, 아들은 지금 저기서 토마토를 먹고 있습니다. 텃밭에 왔습니다. 다 텃밭에 와보니까 제가 좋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지금 막 이렇게 가지들이 그냥 여기저기로 그냥 막 정신없이 퍼지고 있는데, 이게 포도 유인망인데 수박이 또 여기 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와, 수박 여기 하나? 네? 네, 이렇게 달리고 있어가지고 여기랑 또 여기 매달아서 한번 키우는 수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외도 마찬가지고, 예. 참외하고 수박이 매달아서 자라도록 한번 유인을 해보겠습니다. 와봐, 로나. 이 매달아 가지고 수박하고 토마토를 지금 매달아서 지금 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가자.
아들은 지금 잠자리를 잡겠다고 계속. 나무 밟으면 안 돼요? 왜? 거기 뭐가 있어? 귀뚜라미. 아, 귀뚜라미 있겠다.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여기. 어, 귀뚜라미. 봐봐, 여기 여기 귀뚜라미. 벌레 벌레 벌레. 잡았다. 귀뚜라미. 오! 지렁이. <laughs> 지렁이. 뱀인 줄 알았어. <laughs> 그거, 그거는 잡지 마.
왜?
그 지렁이는 왜 모아? 벌레를, 곤충을 잡아야지, 곤충.
이것도 벌, 이것도 벌레잖아.
살살 살살. 아니, 얘는 일해야 돼. 땅속에 들어가서, 어? 얘는 일해야 돼. 아빠가 귀뚜라미 잡아줄게. 귀뚜라미 아까 반대로 가면서 잡았다. 개구리인데 이거? 자, 귀뚜라미하고, 자, 여기 벌러지가 엄청나게 많, 귀뚜라미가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 자, 갑자기 아들이 그냥, 로나! 메뚜기! 어, 얼마 갔나? 자, 한 마리 잡았어요.
잡았어. 뭐, 아빠 이거.
어디서?
여기.
잘 모으세요? 어. 자, 갑자기 곤충 채집을 하게 됐습니다. 아들이 또 해달라고 하는데 또 해, 일로 와. 귀뚜라미 문 열어.
그럼 얘가 도망가.
어떻게 열어야 돼?
빨리.
닫아. 자, 귀뚜라미하고 됐지? 두 마리면.
근데 귀뚜라미가 나가려고 할 것 같아.
응.
이!
자, 잘 도망가지 못하도록 잡으세요. 와, 이거 완전히 뭐 진짜 참외하고 수박밭이 그냥 끝내주네요. 아주 그냥. 와, 오늘 아주 새로운 작은 것까지 하면은 뭐 수박하고 참외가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네. 야, 이럴 때 유박비료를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든지 탄력 받았을 때 해야 됩니다. 자, 유박비료를 저기 수박 있는 데다 한 번 더 부어주겠습니다. 자, 유박을 네, 한 국자 떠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유박을 주기 위해서는 어디가 시작인지를 알아야죠. 어디가 이거, 아, 여기가 시작인가? 여기는, 여긴 참외인데? 뭐야, 참외 잎이야? 수박 잎이야? 이거 구분이 안 갑니다. 야, 이거 뭐. 네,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줬어요. <laughs> 야, 여기 수박 보세요. 수박. 수박도 여기도 스타트가, 아, 스타트가 어디야? 스타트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다. 여기다가. 자, 여기다 붓고. 지금 아주 그냥 엄청납니다. 이게 상승세, 상승세를 탔을 때. 로나 뭐하냐? 어우, 원줄기를 찾기가 힘드네요. 원줄기. 자, 일단 찾아서 주는데 성공, 세 군데에다 부어주는 데는 성공했는데, 야, 이거 뭐. <laughs> 수박 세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 야, 대단해요. 일단은 세 군데 부었습니다. 하, 내일 화낼 때 다시 한번 부어주는 걸로 하고. 자, 일단은, 아니 뭐 오늘 비가 온다 그러더니 뭐 비는커녕? 에? 비는커녕 진짜. 아, 그래서 저기 뭐야, 곰치밭에 물을 좀 뿌려주겠습니다. 이거 뭐 비가 온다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 그냥 기다렸는데 안 되겠어요. 자, 이렇게. 누나 왜? 자, 우. 자, 이렇게. 어. 자, 굉장한, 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곤충 채집을 하다가 귀뚜라미 한 마리, 메뚜기 한 마리. 로나 일로 오지 마세요. 지금 물 주고 있어. 자, 이렇게 물을 주면서, 자, 왜? <laughs> 에이, 그거 뭐하니? 그거 안 돼. 그럼 더러워져.
잡으면 안 돼?
어, 안 돼. 자, 뭐 그냥 이게 불편한 점이 뭐가 있냐면은 진입로가 이쪽 방향이 없으니까 아주 불편하네요, 솔직히. 야, 이거 진입로를 개설을 하든지 뭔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입로 개설을 위해서는 또 복잡한 절차가 있는데, 아, 일단은 <clears throat> 진입로 개설을 위해서 뭔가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돌아서 가려니까 너무 불편하네요. 누나 어디 가냐? 참, 우리 아들이 지금 뭐야, 텔레비전 시청하는 것보다 여기 와서 있는 거를 그래도 이렇게 더 좋아하는 것 같아서 좋긴 좋은데, 아, 제가 여기서 있어 보니까 이게 늘 안전사고가 이게 걸려요, 마음에. 로나 너무 가지마. 네, 그게 다 엄마, 부모님의 마음이겠죠, 항상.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촬영했습니다. 아들의 안전 문제가 좀 신경이 쓰여서. 네. 자, 실내도 여기도 으르 차가워라.
고무호스가 터졌습니다. <laughs> 차고. 자, 여러분들 오늘 저녁 뭔가 비가 올라오는지 개구리들이 막 우네요, 이제. 네. 행복한 또 저녁 되시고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